뭐야? 오늘 왜 평소보다 더 많은 것 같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가깝고 좋아요. 다들 잘 보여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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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나야, 가지고 나온다 하지 않았어? 아, 진짜?
아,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와.
오늘 마지막에서 어떻게 해요?
여러분 오랜만이네요. 오랜만이에요. 반가워요.
오랜만. 들고 왔어, 들고 왔어, 들고 왔어. <laughs>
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
우지야, 너가 할 거야? 아, 모르구나.
뭐죠?
뭐예요?
<laughs>
뭐죠? 네, 감사합니다.
이거 뭐 하는 거예요?
리오 할 거야? 도전?
오늘 팬사 끝나기 전까지 도전.
오, 아, 이거 다 마시는 거?
오. <laughs> 화장실 금지. 화장실도 금지.
네? 뭐라고요?
화장실 금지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<laughs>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저희 다 왔구나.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스트레이키즈입니다.
안녕하세요, 스트레이키즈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마지막인 만큼 더 재밌게 놀고 가야 돼요. 오케이? 오케이? 오케이. 자, 갑시다.
오케이. 4번은 몇 분이야? 8분. 아,
창빈이 형 여 있잖아요. 여를 가장 길게 하는 사람을 뽑아볼게요. 그리고 꼴등을 한 사람이 여기 딱 중간에 서가지고
오.
네.
애교 한번 보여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거 누가 시간 재는 거 있나요, 근데?
시간 되는 거요?
시간 되는 거? 우리 스테이가 해줄 거야.
아, 그렇게.
<laughs> 스테이 스톱워치 있는 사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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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.
자, 그러면 마이크가 다 없으니까 자, 육성. 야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하나, 둘, 셋은 우리 스테이가 해주세요. 아, 스테이가 그럼 한 박자 쉬고 해주는 걸로. 자, 준비 시작. 한 박자 쉬고, 오케이. 두 박자 쉬고, 오케이. 세 박자 마저 쉬고, 하나, 둘, 셋, 넷.
아이디어 있어요? 마이크 줄까? 필릭스 마이크 필요해? 마이크?
자, 여러분, 저 아이디어 딱 한 번만 있는데요. 딱 한 아이디어 있는데요. 꼭 보여드릴게요. 아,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. 애교를 보여드릴 겁니다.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애교 딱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딱 한 번 좀 더 길게 보여드릴 테니까 진짜 열심히 할게요. 제가 이름 한 명씩 말할 테니까 네. 그러면 그 정도 충분하죠? 그렇게 귀엽게 말해주면? 오케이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. 제가 귀엽게 멤버들 부를 거야. 네. 아이고, 미안해요. 저는 뭐 하는지도 몰라가지고요. 우와. 오케이. 뭐 하는지도 모르겠다. 오케이. 한번 해볼게요. 딱 1절, 뭐지? 한 줄, 한 줄로 써주세요. 네. 써주세요. 아, 정말, 아, 오케이. 불안하지 마. 자.
은진이, 아니, 이노자, 장민영, 승민이, 우진영, 예리, 자니요.
긴 박수.
고마워요. <laughs>
아, 귀여웠어, 귀여웠어. 마음에 들었어.
감사합니다. 아.
자, 여러분. 아, 가보고 싶어, 가보고 싶어. 5초.
5초, 오케이.
짧아져. 짧아요? 아, 1분! 1분 너무 길어. 5분, 오케이? 아니, 5분이래. 5초, 5초, 5초. 5초 할 거예요.
오케이, 5초.
자, 한 박자 쉬고 부탁드리겠습니다.
가보자고.
시작! 오케이! 오케이!
가고.
우, 아, 이, 우, 아, 나, 아.
아, 아. 미안해요. 여기까지.
여러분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오케이. BGM, 오케이.
하얗게 피어나 얼음꽃 하나가 살가운 바람에 눈물이 내리죠. 아무 말 못했던 이름도 몰랐던 지나간 날들에 눈물이 흘러 하얗게 뭐지? 너다다 누워있다 한 줄기 햇살에 목 녹이다. 이렇게 너는 또 한 번 내게 온다. 잊혀질 만큼만 지어낼 만큼만 울음 네가 모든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이렇게 남아 서 있다. 잊혀질 만큼만 괜찮을 만큼만 눈물 머금고 기다릴 떨림. 잘 가요.